압구정 두레국수. 전골 두 개랑 비빔밥 하나랑 두레국수 하나?
어.
어, 고소해. 양이 많네. 맛있겠군. 무생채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기본 반찬이지만. 되게 평범해 보이는 국수다. 다 평범해 보이는데 왜 맛있지? 빨리 먹어봐야겠다. <clears throat> 맛있어? 국물 한 입만 먹어봐도 돼? 너도 한 입 떠, 유인이야. 국물 한 입 먹기 전에. 아, 갈비탕 맛이야. 심심한데 또 간은 있고, 그지? 야, 근데 사실 비빔밥은 몬들이다.
그냥 간이 안 세서 그런가?
음. 아, 근데 한식 맛있네.
이게 맛있는 거야.
먹어봤어?
안 먹어봤으니까 먹어보고 얘기 좀 해달라고.
안 먹어봤다고?
음.
너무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약간 볶음 같은, 좀 완전 전골류는 아니다, 그지?
약간 자작자작하니?
음. 오, 장난 아니다. <gasps> 우와, 미쳤다, 미쳤어. 먹어도 되겠는데? 조금만 떠서 먹어봐야겠다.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
아니, 그래도 좀 아니, 이건 다 못 먹는다.
안 먹어, 안 먹어. 아니야, 안 먹어, 안 먹어. 원래 안 먹어.
아,
아, 원래
어, 곱창.
너무 맛있는데? 너무 맛있는데, 진짜? 아니, 이거 간이, 와, 육수였나? 육수로 끓인 건가? 물이 아니라?
이
그니까, 그 맛 나.
아,
그래서 물어본 거야, 지금. 그 맛이 나서. 갑자기 행복해졌어. 진짜 맛있다.
나가리.
진짜 국수 국물 맛 확 나. 아, 그리고 곱창이, 곱이, 너무 좋은데? 와, 야, 고기들이 잡내가 단 하나도 없어. 처음에 곱창전골 먹으러 가려고 그랬어요. 오빠랑 같이 밥 안 먹을 건데 <laughs> 곱창전골 했는데. 그래서 그리고 점심부터 곱창전골이냐고 그랬지. 왜냐면 냄새가 알 수 있잖아. 이런 막 부대찌개류나 이런 거 먹으면 냄새 나듯이. 근데 생각보다 여기 냄새 안 날 것 같다.
뭐 냄새가 안 나고.
응.
그 뭐야.
아니, 살.
마늘 맛이 없어.
면도 조화가 되게 좋다.
두 개가.
음, 완벽하네. 오빠 했어? 원래 그런 거야? 꺼놔야겠다. 어, 옆 사람 나오네? 어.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. 저런, 저 뭐라 그랬지, 이거?
이거 약간
리스? 이거 해놓은 거.
이런 것도 좀
어, 완전. 아, 야, 나 방금 봤거든?
뭐, 어, 그래?
되게 이뻐, 메뉴들이. 너무 이뻐. 근데 밥 대용도 있네, 약간 느낌이.
아, 이걸 보고 어떡해요?
바나나 크림도 맛있겠고, 스트로베리 이거 맛있겠다. 시즌 메뉴. 치즈케이크.
응,
이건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. 시즌 메뉴.
그치. 이 시즌에만 먹을 수 있는 거니까.
어.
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낭낭한데?
응.
맛있겠다. 시즌 메뉴랑 아아 두 잔. 우와.
너무 맛있어 보이잖아. 하나랑 찍어주실래요? 딸기를? 기대돼. 커피는 평타만 쳐도 감사할 정도?
음. 그냥 뭐.
음. 그래, 오늘 밥부터 좀 시작이 좋다.
너무. 뭐, 우리 언제 뭐 진짜 킹캐탄만.
음.
아, 이쁘게 보이려나?
안 나오지, 이쁘게. 음!
음.
침새 확 나와. 아, 진짜 맛있다.
아니, 그러니까 와플이 너무
음, 음.
응. 웃음 나는 맛이네.
야, 여기 와플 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 이거 이렇게
바삭하고.
안 들어가도 진짜 너가 아까 저렇게 저런 것도 그냥 맛있을 것 같아, 그치?
그러니까 나 salty 캐러멜도 궁금했어.
음, 솔직 캐러멜이나 이런 다른 그러니까 뭐 애플 시나몬도 있고
불베. 그러니까.
빵이 일단 맛있네.
음.
빵이
아, 갑자기 크리스마스 온 것 같아서 그래서 기분이 싱숭생숭하네.
너무너무 크리스마스에는 이런 분위기 내야지 좋은 것 같아. 나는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
어. 나 원래 크리스마스 안 좋아했는데,
나이 들면서 좋아?
약간, 어. 그리고
오히려 나이 들면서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별로 신경 안 쓰잖아.
난 원래 안 챙기다가, 아, 뭐 지금도 챙긴다고 말하긴 좀 그런데, 그러니까 마음이 이게 좀 뛰는 게 지금은 막 설레요.
어. 응, 응. 아, 어, 음.
그래서 나는 차에 캐롤 이렇게 막 메들리처럼 해놓고 다닌다니까, 겨울 되면.
어, 설레기까지? 응, 응. 어,
한 3월까지 틀어. 지나도.
3월은 좀 많이 가.
어, 그래도 그 추울 때 들으면 그냥 그 감성이 나타나.
응. 마음이 그냥 따뜻해지고 훈훈하고.
어. 아, 맛있어. 커피가 개운하다. 먹다 보니까.
와, 우리가 이런 향에?
아, 야, 나 지금 오늘 그거 못 발라가지고 지금 진짜 금단현상 와.
이거는 내가 보니까 나보다도 더 간 케이스야. 사실.
음,
음. 나는 여기 좀 가기 바로 전
이거 약간 톡 쏘는 것도 있지. 좀 약간, 음,
약간 스파이시한. 음. 난 이 머리 향이 더 좋은 것 같아.
거의 안 나.
이 핸드크림보다.
아, 그렇긴 하지. 그러니까 얘는 좀 부드럽고, 얘는 좀 톡 쏘는데,
음, 음. 부드럽고 더 그리고 싱그러운 느낌?
처음엔 그랬거든? 근데 점점 사람이 독한 걸 찾는다고 핸드크림이 난 지금은 더 좋아지고 있어.
음, 좋아. 이거 진짜 좋다. 이거는 진짜 거의 약간 가죽 냄새까지 지금 가는 거야.
너무 좋지 않아?
진짜 겨울향. 겨울 그 잡채.
응. 난 그래서 너무 좋아. 이런 포근한 니트에 뿌리면 난리 날 향이잖아, 지금.
완전이지. 니트에 완전 찰떡이지.
이미 난리 났지, 뭐.
난리 났지.
아, 왜 이렇게 맛있냐?
딸기 많이 먹어. 왜 딸기는 안 먹었다.
딸기 너무 많아. <laughs> 딸기가.
그러니까 딸기 되게 사실 어디 가서 딸기 토스트라고 하면 뭐 딸기 그냥 한 두 개가 한 심지어 하나 가지고 이렇게 왜 뭔지 알지?
응, 응.
여덟 조각 내가지고 하는 거 되게 많은데 오늘 우리가 지금 두레국수도 그렇고 양이 음,
그러니까 해자야. 과연 나는 언제 나갈 수 있을까?
어디로 가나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근데 왜 택시 멈춰 있는 거지?
이건 완전 소나기겠지?
그치.
그치?
얘밖에 없었고.
야, 아기 천사 오줌 싸냐? 사람 겁나 많아. 런던 베이글 뮤지엄. <gasps> 안에 사람 빼곡해. 사람 진짜 많다. 안에 더 많아. 오늘 안에 못 먹을 듯한 각. 망한 것 같다.
영화 보고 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닐걸?
망한 것 같다.
Save the signature, describe it in earnest. Fine service, Chevy screen limit. They synthesis, syndicates, intimate, use a keen instrument.
뭐야, 너무 귀엽잖아.
몇 개?
오!
칼로 깎아야 되겠다, 그거.
<laughs> 너무 티 발언 아니야?
진짜. 너무 치스러네.
블루베리랑 무화과는 떨어졌나 보다. 올리브랑 바질. 바질 장난 아니야. 잠봉.
뭐해?
저거 올리브 해줘.
이거?
헉, 베이컨 포테이토 뭐야?
이거는 안 해.
베스트네, 이게.
오케이, 오케이.
너무 맛있어 보여. Mashed potato야. Sesame 베이글. 다 떨어졌다. 페퍼로니? 와, 대박이다.
근데 그거 프렌치는 어떻게?
네.
스프링 어니언 저거 가능. 레모네이드.
아이스? 우리가 시킨 게 더블 베이컨 potato랑 오. 그냥 진짜 커피네요. <laughs> 커피는 커피다.
오늘 쿠키 많이 보네.
오늘은 이번엔 영국. 영국 런던.
쿠키를 참 많이 보네.
완전 뉴욕 버거 느낌이다. 야.
그치?
이건 버거인데?
가격도 거의 수제비 되는 거 아니야?
Mashed potato랑 토마토랑 meat 이런 거 고기 들어있는 거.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자동으로 잡혀.
어, 그래? 똑똑하네.
한번 먹어볼까요? 아, 왠지 서브웨이 버거 먹기 직전의 느낌이야. 또 망할 것 같아.
보람 있어.
대부드러워.
그래?
빵 미쳤어.
어.
야, 너무 맛있는데?
괜찮겠지?
아!
왜?
교정기 빠질 뻔.
어, 조심조심.
이건 엄청 딱딱해.
아, 그래? 그래 보인다. 매워? 되게 고추가 많이 들었네?
아직 윗부분 먹지도 못했어.
음.
어머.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<clears throat>
응. 야, 진짜 부드럽다.
이거 이런 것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음. 조합이 조졌어.
음.
잠봉 먹었으면 후회했을 거야.
음.
너무 맛있어.
헛웃음이 나는 맛이네, 또.
음. 아니, 세상 베이글 이렇게 부드러운 건 처음 먹어보는데? 다 드셔본 적 있으세요?
어.
뭐야? 그냥 기다린 보람이 있네.
음. 맛있네.
진짜 말이 안 돼.
근데 크림치즈는 좀 아쉽다.
<laughs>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? <laughs> 와, 빵이 진짜 맛있다.
근데 이 정도면 먹고 갈 거 아니야?
건건하다.
제가
오, 트러플 향 장난 아니야.
그래?
오, 왜 이렇게 잘 썰려?
부드러워서. 빵이 부드러워서.
오, 야, 색감 되게 이쁘다. 궁금해. 부럽다.
그치, 좀 저성스레였지, 좀.
음.
근데 사실이야. 음. 오라? 옳은가요?
와. 야,
괜히 줄 서는 이유가 있어?
어니언 개 궁금해진다.
그거 파, 그거, 뭐.
야, 와. 야, 쫀득하다, 그냥.
그래?
치즈는 묵직하고.
음.
근데 어떡해. 와, 올리브 너무 맛있는데? 맨빵만 먹어도 돼.
그래?
음. 이 질감 너무 좋지 않아? 이 크림치즈의 이 묵직한 질감과.
그럼 확실히 빵이 맛있네.
음. 근데 이거 먹으면 놀랜다.
그래? 그 정도이?
왜냐면 원래 그렇죠.
제발요. 아, 진짜 놀래. 근데 한번 입 헹구고 먹어야 돼.
아, 진짜? 네온라이드 한번 헹궜어.
아, 이제 꺼야겠다.